빠통 비치에 왔습니다. 지금 11월 초인데 11월 초에 5일 동안만 저기 페스티벌 같은 걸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가게들이 엄청 많아요. 원래는 이쪽에 가게들이 없거든요. 쫙 다 가게들이에요. 해변 저쪽으로는 바다가 있고 11월부터 하이 시즌이라서 지금 막 페스티벌도 하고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차도 엄청 많네요.
찍고 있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이렇게 애기 같아.
왜?
오늘 어디 갑니까? 빠통에 모아가 DJ 연습하는 학원이 있거든요. 그 학원으로 가고 있어요. DJ 모아 보여줘.
컴퓨터 고장났어요.
DJ 모아. DJ 모아 스티커예요.
근데 연습하라.
가고 있습니다. 어?
나 한국 가서 DJ 하고 싶어. 한국 클럽에서.
한국에서 DJ 하고 싶대요. 혹시 자리 있는지 좀 알아봐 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내년에 갈게요.
댓글로.
DJ 모아 coming!
잘해요, DJ. 신나게 힙합 같은 거. 제가 힙합을 좋아해서 다 할 수 있는데 내가 힙합을 좋아하잖아.
다 할 수 있는데. EDM도 잘하는데. 네가 더 잘하는데.
아,
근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EDM.
EDM 잘한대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요즘 한국에 EDM 엄청 유행이야.
항상 한국 같아 EDM은.
ยอดเยี่ยมได้แก่
해변가입니다. 해변가. 여기 뭐 하고 있어요?
นาย สิริวัฒน์คุ้มบ้านจาก Explosive ค่ะ ค่ะแสดงความยินดีด้วยนะคะ ไม่มี sound แล้วมันเงียบเหงาอ่ะ เพลงอะไรก็ได้อ่ะ เต่า งอย ยังได้เลย อ่ะเปิดให้หน่อยเฮ้ออ่านะคะและค่ะ The Best Singer รางวัลนัก ร้อง ยอด เยี่ยม นะคะ The Best Singer of tonight is นักร้องยอดเยี่ยมคือจูเลียนาเฮสเซลบอมบิ๊กได สัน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 노래 대회 하나 보다. 그치. 가자. 저희는 모래사장을 걷고 있습니다.
Congratulations นะคะยินดีด้วยค่ะอะไรค่ะ ได้รับรางวัลเป็นถ้วย รางวัลนะคะพร้อมเงินรางวัล 5,000 บาทค่ะ 5,000 บาท The second runner up is รองชนะเลิศอันดับ 2 นะคะ ได้แก่
짜잔. 파통 비치. 파통 비치라고 써있네요. 빠통 비치. 건너편이 방라 입구예요. 저기 불빛 보이시죠? 방라 입구입니다.
ขอแสดงความยินดีด้วยนะคะกับวงเอสคอร์ค่ะ
빠통 비치. 짜잔. banglah street 입구입니다. banglah street 입구. 방라. 여기 옆에 있는 케밥도 맛있어요. 네, 케밥집. 여기는 빠통 비치 쪽으로 들어가는 방라 입구입니다. 빠통 비치. 이 길이 한 500m? 500m 안 되나? 한 500m 되는 것 같은데? 한 300m? 300m 좀 넘는 것 같아요.
이거 무조건 찍어야 돼. 여기가 모아가 연습하는 곳입니다. 여기 선생님 비어. <laughs> 선생님. <laughs> 선생님이에요.
อันนี้เป็นอะไรอ่ะ เป็นนักเรียนรุ่นใหญ่รุ่นเดอะ
DJ 기계들이랑 이런 게 많네요.
ตลก
뭐 하는 거야? 가자, 여보.
그리고 빠통 입구 건너편에 경찰서가 있어요. 경찰서. 여기가 빠통 있는 데거든요. 저기 빠통 표지판 보이죠? 저기 있고 입구 있는데 건너편에 경찰서 있어요. 무슨 일 생기면 경찰서에 가면 될 거예요. 여기 경찰서에다 얘기하면 돼요. 짠, 여기는 다 바닷가입니다. 짠. 바닷가에서 맥주 한잔 하는 것도 좋겠죠? 근데 하나 알아둬야 될 것은 태국은 12시가 지나면 편의점에서 술을 못 사요. 그래서 술집에서 먹어야 돼요. 그거 하나 알아두시면 12시가 되기 전에 편의점에서 술을 미리 사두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에 다른 곳을 소개할 때 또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